식사 안 하셨으면 제가 저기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어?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어?
나 먹을래.
네.
나 무조건.
아니, 농담이에요, 진짜로.
진짜인데요?
아, 그래요?
난 셰프님이 끓여주는 라면도 먹어보고 싶다.
근데 네, 근데 라면 맛있어요.
스위트룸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저게 멘트에 없는 건데 제가 끓여드릴게요.
오! 셰프님 라면이라니.
아니, 우리 네 명 다 여기서 먹고 그냥 절로 옮겼으면 안 돼요?
2차로. 1차 먹고 2차 먹고.
꼭 이렇게 해야 돼요. 꼭 이런 식으로.
어? 라면? 왔어. 어떡해, 미쳤나 봐. 잠깐 준비. 열어봐도 돼요.
열어봐요.
무슨 솥밥 같은. 어머나.
와우.
와우.
냄새 봐, 미쳤어, 진짜.
이게 라면이 아, 다, 응? 놀라운 맛이다 이거.
아, 근데 미역이 와.
미쳤어, 이거.
와, 맛있다.
오징어 너무 부드럽다.
그치? 와. 결국엔 우리가 라면으로 마무리를 하는구나.
라면으로 마무리를.
응? 결국에.
우와, 이거 진짜 이거 대박.
ENA PLAY. ENA PLAY.